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challenge를 할 거예요. 참가자 2명이 집짓기 대결을 벌일 건데요. 바로 인형을 위한 집을 짓는 거죠. 어떤 재료든 어떤 아이디어든 다 사용 가능해요. 중요한 건 누가 더 멋지게 만들 수 있느냐? 과연 누가 이길까요? 지켜봐요. 시작해요. 와, 이거 괜찮은데? 어? 뭐야? 나왔다. 너 진짜. 가만 안 둔다. 여긴 그렇게. 헤이, 그리고 이건? 그래, 지붕 완성이야. 아, 좋아. 난 이걸로 지붕을 만들 거야. 예쁘게. 이렇게 씌워야지. 여기 봐, 예쁘지? 그래, 좋아. 나는 신문을 이용해서 지붕을 만들 거야. 이래도 멋있다고. 부러워하지 마. 이건 아닌데. 이것도 아니고.
No.
야, 너 왜 이걸 나한테 던져? 그래, 너도 받아라. 너 뭐 하는 거야, 진짜? 하여간 계속해보자. 이건 뭐지? 꽃이네. 포장지가 필요해. 포장지를 가지고 예쁘게 만들어야지. 바닥이랑 벽도 만들고 이렇게. 색깔이 정말 화려하고 예뻐. 좋아, 완성이야. 다음은 이거다. 인테리어 좀 꾸미고. 난 이런 포장지들을 좋아하지. 됐어. 그런데 뭔가 부족한데? 맞아, 이거야. 그럼 이걸로 그림 좀 그려볼까? 이렇게. 그리고 여기도. 여기도. 좋아, 타일이 완성됐어. 이제 이걸로 소파를 만들어야겠어. 풀을 붙여서 이걸 붙여주면 짠! 어때, 브리트니? 멋지지? 계속해보자. 계속 내가 어떻게 만드는지 봐봐. 이 박스를 봐. 옷장을 그려볼 거야.
Wow.
좋았어. 난 마음에 들어. 디테일을 그려넣어야겠지? 너무 예쁜 옷장이 완성됐어. 이제는 러그를 만들 거야. 빨간색이 좋겠지? 완성이야. 계속해보자. 아직 만들 게 남았어. 이렇게.
여기를 붙여주면 다리도 붙이고 4개가 좋겠지? 짠! 테이블 완성이야. 소파 옆에다 놔야겠어. 좋아, 이제 초상화 차례. 우와, 나 진짜 예쁘지? 그래, 너 예뻐. 완성. 재밌다. 이제 액자에 넣어서 벽에 걸어주자. 장식도 조금 하고. 이렇게 여기에 넣어야겠다. 여기 되게 아늑하다. 나 되게 마음에 들어. 정말 사랑스러운 집이구나.
Ew. Hmm.
이건 완전 끔찍해. 자, 됐어. 도우미. 도우미. 안녕? 방 하나 만들어야 해. 그래, 좋았어. 너 지금 시간 있지? 이제 자유야. 좋아, 좋아, 좋아. 이걸로 가자. 이게 좋겠어. 이걸 꺼내서
Yes.
하트 하나 그려주고 예쁘게 그려야지. 정말 예쁘다. 완성이야. 나 너무 마음에 들어. 그 다음은 뭐 하지? 도우미! 아이디어? 이거 말고 뭔가 더 필요해. 이거 가져가. 잠깐만. 자, 이것 좀 보세요. 이거면 될까요? 좋았어. 저리 가도 돼. 자, 생각해보자. 아, 좋은 생각이 났어. 사진 찍고 크기를 줄이면 그래, 이거야. 열어보자.
Oh.
뭐지? 벽난로라니. 완전 멋져. 이곳에 놔야겠어. 따뜻하게. 계속하자. 이 위에 장식도 조금 더. 예쁜 의자도 놓고 탁자도 놓고 초인종도. 아, 너무 예뻐. 사진 좀 붙이니까 진짜 멋지지? 오, 진짜 너무너무 귀여운 사진이다. 정말 사랑스러워. 액자에 넣고 벽에 딱 하고 붙여야지. 완전 예쁠 거야.
Yes.
이렇게 여기에다 붙여야겠어. 와, 이제 너도 아늑하겠네. 난 마음에 들어. 어때? 너도 마음에 들어? 우와, 너랑 정말 어울린다. 배고픈데 뭔가 먹고 싶어. 고마워요.
Mm.
자, 다음은 뭘 만들어 볼까? 뭘 해줘야지? 말해봐.
Oh.
아, 그래, 이거야.
하하하. 여보세요? 나 좀 도와줘야 해. 안녕. 아늑하고 예쁘게 꾸며줘야 해. 내 맘에 들게. 알겠습니다. 당연히 할 수 있죠. 지금 바로 만들어 드릴게요. 멋지게 만들어야죠. 오, 처음에는 금빛 벽지를 붙여주고.
Amen.
정말 화려하게 눈부시네요.
Awesome.
예쁜 세면대를 이곳에 두면 좋겠군요. 여기에요.
Yahoo!
거울도 달고 선반 몇 개도 여기에 놓고 디테일하게 필요한 걸 놓을게요. 그리고 변기도 놓아주고요. 샹들리에와 욕조도 여기에 놓았어요. 끝났어요. 대박이다. 잠깐.
Yes.
돈을 줘야겠지. 가져가. 받아. 그럼 욕조에 돈 좀 뿌려버릴까? 역시. 오, 멋지네요. 고마워요. 완벽하네요.
Thank you very much.
잘 가.
Hmm.
이제 이 욕실은 네 거야. 자, 들어가 봐. 마스크팩도 해보고. 완전 완벽해.
Oh.
예쁘다.
Hmm.
나도 마스크 챙겨야지. 훌륭해.
Hmm. What?
뭐가 좋을까?
Hmm.
생각해야 해. 생각났어. 하나, 둘, 셋. 이거다. 이제 풀 바르고 꼼꼼하게 발라야 해. 벽에 딱 붙여주면 와, 벽을 꾸미니까 진짜 예쁘다. 이렇게 하면 완전 좋지. 여기다 압정을 붙여주고 색깔별로. 봐봐. 멋진 타일 같지? 난 마음에 들어. 좋아. 솜을 바닥에 이렇게 펴줘야겠어. 따뜻해 보여. 이렇게.
Hmm.
계속해보자. 화장실이랑 욕조도 만들고. 이렇게. 좋아, 예쁘게 됐네. 여기에 놓고 세면대도 놓고 이 위엔 거울을 설치하고. <laughs> 최고야. 오, 배고파. 어머, 좋은 생각 났어.
Wow.
좋았어.
풀을 많이 발라주고.
Hmm.
그렇지. 이 빨대를 여기에 붙여야겠어. 정말 예쁘다. 샤워부스가 완성됐어. 또 생각났지?
Hmm.
이걸로 샤워기를 만들어야겠다. 이걸 연결해주면 멋진 샤워기가 완성됐어. 거의 된 것 같아. 조금 장식해주면 이렇게.
Oh.
우와, 훌륭해. 진짜 예쁘다. 샤워부스 완성이야. 짱이지? 이제 여길 자르고 샤워 커튼을 만들 차례야. 이렇게 끼워서 훌륭해. 여기에 딱 설치하고. 우와, 예쁘게 잘 됐다. 이곳에 놓아주면 완벽한 욕실이야. 우리 장난감도 여기 둘게. 좋아, 좋아. 너무 귀여워.
Hmm.
이건 아닌데. 그럼 수영복을 만들어줄게. 정말 재밌겠는데? 여길 잘라서 여기도 잘라주면. 자, 조금만 기다려. 거의 다 완성돼가. 어디 봐볼까? 우와, 진짜 잘 어울린다. 훌륭해. 이제 샤워할 시간이야. 들어가 봐. 켜줄게. 어때? 시원하고 좋지? 나도 아이디어가 있어.
Hmm.
내 보물상자. 열어보면 금괴들이야. 좋지. 바로 이거야. 금빛 블라인드. 우와, 너무 예쁜데? 고급스럽고. 와우. 최고야.
Hmm.
가방도 금색으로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보자고. 바닥도 금으로 깔아줄 거야. 금 바닥이 어때?
Hmm.
정말 고급스럽지? 여보세요? 나한테 뭔가 좀 필요한데요. 도와주세요.
Oh.
이게 저를 위한 건가요? 고마워요. 안녕. 열어볼게요. 우와, 멋진 침대구나.
Yes.
정말 최고야. 이곳에 두면 정말 어울리겠어. 작은 탁자, 푹신한 의자 장식까지. 여기 진짜 아늑하고 너무 아름다워.
여기 이제는 너의 침실이야. 완벽한 침실이 완성됐어. 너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. 여기서 쉬어. 도우미, 나 뭐 좀 도와줘. 우리 또 뭘 해야 할까? 잠깐만, 날 위한 거 말고 인형을 위한 걸 만들어줘. 오, 좋았어. 마음에 드네. 이건? 아니야, 이것도 아니고.
Hmm.
하나 더 해봐. 오, 좋은데? 정말 멋져. 어울릴 것 같아. 옷 갈아입어봐. 정말 환상적이다. 자, 대가를 가져가야지. 이걸 전부? 고마워요, 안녕. 그래, 잘 가. 인형, 여기다 왕관을 씌워줄게. 여기에 두면 완전 잘 어울릴 거야.
Whoa.
정말 예쁘네. 이제 레드카펫도 깔아줄게. 와, 완벽해. 사진 찍어줄게. 뭐, 괜찮아. 나도 예쁘게 꾸밀 수 있어. 미술학교 괜히 다닌 게 아니거든. 누가 잘했나 지켜보자고. 이렇게 여기다 칠해야겠어. 완벽해. 벽은 다 됐고 이제 뭘로 꾸밀지 생각해보자고.
Hmm. Yes.
이거 봐봐. 마음에 들어? 아니야? 맞아. 이런 낡은 건 필요 없지.
What?
우와, 이게 뭐야? 인테리어에 딱일 것 같아. 여기 알록달록 예쁜 게 너무 많다고. <laughs> 뭘 고를까? 이 야자수 장식 벽이랑 완전 잘 어울릴 것 같아. 이걸 오려서 붙여야겠어. 이렇게 완벽하게 어울려. 나 이거 완전 마음에 드는데.
Hmm.
여기 해변 분위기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. 내가 해결할 방법을 알고 있지. 조금만 나갔다 올게.
Yes.
여기야, 우리 해변이 될 곳. 여기서 모래를 좀 가져가자고. 좋아, 이 정도면 충분해.
Awesome!
이제 조심스럽게 모래를 옮겨 담으면 우리만의 해변이 완성될 거야. 이 막대기로는 작은 그네를 만들어 볼까? 겹겹이 쌓아 올려주고 접착제로 완벽하게 발라서 이렇게 붙여주면 완벽한 그네가 완성될 거야.
Yes.
괜찮네.
Hmm.
콧물이 계속 나네.
Oh.
잠깐, 이 손수건으로 멋진 해먹을 만들 수 있겠다. 금방 만들 수 있어. 이제 걸기만 하면 돼. 와, 완전 멋진데? 너무 예쁘잖아. 너도 마음에 드니? 아니야? 좋아, 금방 고쳐줄게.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고. 근데 양말 하나는 포기해야 해. 알록달록하게 잘라보자.
색깔별로 잘라줘야 해. 다 잘랐어. 이제 상상력을 좀 발휘해서 조각들을 길쭉하게 자르고 다 이어서 묶으면 어떻게 될까? 짜잔, 봐봐. 너무 예쁘지? 이 멋진 해변용 치마는 널 위한 거야. 입혀줄게. 정말 예쁘다. 어울려. 해변에서 네가 제일 예쁠 거야. 이건 심심하지 말라고.
Oh.
그래, 뭔가 더 있어. 기다려봐. 우와, 봐봐. 내 다리 달린 친구 만들어줬어. 귀엽지? 네 친구야. 오, 깜빡할 뻔했네. 하트도 달아야지. 그래야 더 예쁠 거야. 정말 말도 안 되게 멋져. 아니, 우리 집은 진짜 럭셔리하거든. 아니, 우리가 최고야. 그럼 하이파이브. 뭐야, 그래, 좋아. 가자.